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자, 요거 여러분들 이제 문제 못 풀 이유는 없는데, 요거는 사실 뭐 엄청나게 논리적인 여러 문제, 논리적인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간단하게 사이즈 출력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지금 캐릭터 이 녀석을 저는 포인터 변수로 한번 다 바꿔볼게요. 얘네들을 여기서 구현해라고 하죠. 포인터 변수로 그냥 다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바꾸면 되는데, 그러면 얘가 궁금하잖아요. 도대체 얘는 몇 바이트 나올지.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얘 몇 바이트 나오죠? 자, 제가 해볼게요. Printf. 자, 얘는 1바이트가 맞지만 캐릭터 포인터 변수는 달라요, 사이즈가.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Size of죠. Size of C, size of C, 이런 식으로. 당연히 이렇게 하면 얘는 몇 바이트 나온다? 당연히 1바이트 나오는 거예요. 1바이트. 그죠? 자, 1바이트 나오는데 제가 만약에 이거를 이런 식으로 써볼게요. 얘는 포인터 변수라고 해볼게요. 얘는 캐릭터 포인터 변수. 어떻게 써줄까? 캐릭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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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캐릭터 P? 캐릭터 P? 이렇게 써봅시다. 캐릭터 포인터 변수 P. 이렇게. 여기는 P라고 해볼까요? P. P. 자, 그러면 출력하면 뭐 나온다? 보이시나요? 8바이트 나와요. 8바이트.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를 제가 설명을 일단 하면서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8바이트가 왜 나오는지 사실 여러분들이 이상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으면 사실 성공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붙으면 무조건 이렇게 붙은 녀석들은 다 8바이트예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다 해보고 출력을 해볼게요. 자, 뭐라고 적었는지 잠시만요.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이렇게 했었구나. 그러면 이렇게 해도 되겠다. Size of C 그냥 이렇게 써보죠. 뭐. Of character 이런 식으로. 그러면 굳이 변수 만들 필요 없죠. 자, 다 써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얘는 뭐예요? Short죠. Short니까 S, S. 그 다음에 여기다가 short. 그 다음에 int죠. Int, int i, i 써주시고, 그 다음에 얘는 int, int, int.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Long long, long long이니까 L, L. 얘도 long, long.
아, 그리고 그 리눅스에서 이게 지금 REPL은 여러분들 운영 체제가 뭐냐면 리눅스거든요. 우리가 보는 REPL은. 근데 그 REPL에서는 long을 long long도 8바이트인데 long도 8바이트 처리해요. 근데 Visual Studio에서는 long을 4바이트 처리합니다. 그 차이가 좀 있긴 해요. 자, 그 다음에 float이랑 double이죠. Float, float. 그 다음에 하나 더. 얘는 뭐야? Double이죠. D, D, 더블. 자, 출력해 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각각의 1, 2, 4, 8, 4, 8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포인터 변수는 다 몇 바이트? 그렇죠. 다 8바이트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도대체 이게 8바이트 나오는지 그 이상함을 여러분들이 느꼈으면 사실 성공인 거예요. 자, 근데 자, 보세요. 누군가가 예를 들어서 ABC라는 데이터 타입을 만들었다 해봅시다. 그러면 이거를 제가 16바이트로 해볼게요. 16바이트. 16바이트로 해볼게요. 그러면 8바이트 이하의 대역을 가진 자료를 정리할 때는 사실 뭐 쓰면 되는 거예요? Long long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Long long. 근데 그거보다 좀 더 큰 수를 담으려면 당연히 ABC, 그냥 ABC라는 타입을 우리가 쓰면 되잖아요. 근데 ABC라는 데이터가 기존에 있는 것과 다른 게 뭘까요? 그냥 얘가 8바이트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16바이트가 아니라 갑자기 찾아보니까 8바이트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무슨 생각 들어요? Long long이라는 8바이트짜리가 있고 그 다음에 만약에 얘가 ABC라는 데이터 타입이 16바이트라면 데이터 납득이 가겠죠. 왜요? 아, 정수를 담을 수 있는 더 큰 값이 요번에 C언어가 업데이트되면서 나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 ABC라는 타입도 8바이트래요. 그러면 여러분들 ABC라는 요 데이터 타입을 쓸 필요가 있을까요? 기존에 long long이 있는데? 아, 물론 int라든지 float이라든지 얘네들은 데이터 타입 자체가 다르잖아요. 같은 4바이트짜리만 하나는 정수고 하나는 실수를 담기 때문에. 근데 그런 것도 아니래요. 둘 다 정수 담을 수 있대요. 그러니까 ABC라는 녀석과 long long이라는 녀석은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굉장히 황당하겠죠? 그죠? 이게 왜 그럴까요? 이걸 원리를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포인터 개념 배울 때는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개념과 원리를 이해하는 거, 자료 구조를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캐릭터 A라 했을 때 int 포인터 변수 P는 A. 이거 뭐죠? A의 주소값을 지금 실제 주소를 저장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는 A의 주소값을 찾아가는 거 이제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게 주소값이 굉장히 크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주소 단위가 굉장히 큰 이유가 뭐예요? 그건 그냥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8기가 램을 가지고 있다 해볼게요. 8기가.
8기가 램. 그러면 8기가 램의 시작 바이트는 뭐겠어요? 얘는 시작 바이트는 1이겠죠. 근데 이거는 계산을 해봐야 돼요. 이건 제가 계산을 예전에 해놓은 게 있어서 저도 이걸 외우고 있진 않습니다. 이렇게. 그럼 계산하니까 자, 지금 이렇게 돼 있죠. 램이 만약에 32기가래요. 32기가를 계산하면 그걸 바이트로 계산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우리가 변수를 대부분 여러분들 메인 함수 안에다가 만들잖아요. 그죠? 메인 함수 안에다가 지역 변수 만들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 메인 함수 안에 선언된 변수를 무슨 변수라 했죠? 지역 변수라 했습니다. 그러면 지역 변수는 어디 쌓인다고요? 힙이랑 스택 중에? 스택에 쌓이네요. 그러니까 스택이라는 지역에서 어떻게 만들어진다? 밑에서부터 지역 밑에 있는 데부터 차례대로 쌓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숫자가 큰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튼 우리가 큰 숫자를 저장하려면 실제 주소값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 숫자를 저장하려면 그냥 단순히 얘가 4바이트면 저장 가능할까요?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4바이트의 값의 범위가 몇이라 했죠? 양수 21억까지 저장 가능하다 했잖아요. 근데 일반적인 주소값인 21억이라는 값을 넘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다 8바이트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숏가 붙던 캐릭터가 붙던 롱이 붙던 long long이 붙던 다 포인터 변수 요게 붙으면 뭐다? 8바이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규칙상으로 만약에 이게 지금 보면 이게 규칙상으로 안 되는데 이게 왜 안 될까요? P가 몇 바이트죠, 여러분들? 얘가 몇 바이트예요? 8바이트잖아요. 그죠? 제가 분명히 포인터 변수 요거 붙으면 다 8바이트라 했잖아요. 그리고 얘는 주소값 만들려고 만들어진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A인가요? A의 주소인가요? A의 주소죠. 그러니까 C언어가 우리를 골탕 먹이는 게 아니면, 자, 여러분들 예를 들어 포인터 변수라는, 그러니까 포인터라는 데이터 타입을 만들고 이걸 그냥 쓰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P는 뭐 이렇게 A의 주소 가리키고 B의 주소 가리키고 C의 주소 가리키고 D의 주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이해되시나요? 뭔 말인지? 근데 아까 제가 뭐라고요? 이렇게 했더니 우리가 캐릭터 포인터 변수가 캐릭터 포인터, short, int, long long, float, double 각각의 포인터 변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근데 여섯 개 플러스 뭐 있어요? Unsigned 붙여본 개념, unsigned까지 붙여보면 총 12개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P는 결국엔 몇 바이트? 8바이트죠. 그러니까 이렇게 만드나 저렇게 만드나 8바이트잖아요. 결국에는 다 주소가 들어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보고 도대체 다양한 타입, 즉 포인터 변수가 8바이트인 건 알겠는데 왜 캐릭터, short, int, long long 이런 데이터 타입에 맞게 포인터 변수가 존재하는 거지? 어차피 다 8바이트잖아요. 그런 생각을 하셨으면 여러분들은 진짜 잘 생각하신 거예요. 사실 이 문제의 역할이 끝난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요거에 대해서 깊게는 제가 나중에 아마 시간이 되면 설명드리고 안 되면 다음 주에 제가 아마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보면 제가 int a, 그 다음에 int a, 뭐 int 2a 이런 식으로 일단 해볼게요. 그러면 a도 4바이트, 얘도 4바이트라 해볼게요. 그러면 일단 둘 다 정수 넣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런 생각 할 수 있죠. 아니, int라는 녀석이 기본적으로 있는데 왜 또 int 2라는 녀석이 있을까? 왜 이런 걸 만들었지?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포인터 타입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굳이 이게 왜 이런 식으로 존재하는 걸까? 라고 이상하다고 생각하셨으면 이 문제의 역할은 끝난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리하고 넘어가고 그 다음에 왜 이게 포인터 변수마다 타입별로 왜 있는지는 제가 이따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